한동훈 장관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하신 말씀 때문에 질문드리는 건데요. 아, 중앙지검이 가장 독하고 집요하고 끝까지 간다. 누구한테 소프트하게 하지 않는다. 아, 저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독하고 집요하고 끝까지 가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과 그 가족에 대해서는 소프트하게 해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 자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따져봅시다. 김만배 씨 자산 이천억 원 동결을 했죠. 어, 그게 동결을 한 이유가 뭐죠? 그게 범죄에서 얻은 수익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거죠?
저희 주장은, 검찰 주장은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동결된 자산 이천억 가운데는 윤석열 대통령의 부친 집, 김만배의 누나가 사준 집도 포함되어 있죠?
아, 그 일 아직도 하십니까?
아, 아니, yes, 맞는지 안 맞는지만 이야기하세요.
아니, 그것까지는 제가 파악이 안 돼 있습니다. 예.
네.
개별 재산까지 장관이 어떻게 다 파악하겠어요?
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포함이 되어 있고, 어, 이것 또한 범죄 수익에서 범죄 수익으로 구입한 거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에, 이 동결을 한 거라고 생각하는 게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련해서 그러면 김만배의 누나 조사한 적이 있습니까?
제가, 제가 구체적인 그 범죄 수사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의원님, 김만배 씨가 그 윤석열 대통령의 가족 재산을 산 것이 잘못됐다는 어떤 그런 논리적인 얘기가 나, 지금 도출이 안 되는 상황 아닌가요?
아니요. 맞는지 안 맞는지만 얘기하십시오.
이미 끝난 얘기 아닌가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니요. 검찰이 하나도 수사하지 않고 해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특검은 그것도 수사하겠다는 취지신가요? 예.
당연히 그 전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예.
자, 지금 이천억을 동결한 이유는 이게 범죄 수익에서 왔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동결한 거고, 김만배 누나가 이 집을 산 게 이천십구 년 삼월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은 사월에, 사월에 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직전에, 어, 대장동 수익이 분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장동에서 얻은 수익, 범죄로부터 얻은 수익을 받자마자 이 집을 삽니다. 뭐가 그렇게 급해서 다급하게 샀느냐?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복덕방 통해서 산 거 아니었습니까?
또, 네?
부동산 중개업자 통해서 산 거 아니었던가요? 시가대로?
돈 이야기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동산 중개업자 이야기가 아니고.
아니죠. 아니죠.
그리고 자, 부동산 중개업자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자, 그 당시에 그 집을 살 확률이 전문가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죠. 아니, 그걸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거 오해하시죠, 사람들이.
팔십만 분의 일의 확률이다. 전 뭐 구체적으로 그 도, 수치가 어떻게 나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로또가 세 번 연속 다, 당첨될 확률이다 라고 했으면, 국민들이 또 언론이 그렇게 의혹을 제기를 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의 조사, 뭐 소환 조사는 아니더라도 김만배 누나에 대해서 서면 조사라도 한다든지 뭐가 가시적인 조처가 있어야 아, 수사를 공정하게 하고 있구나, 외관상으로라도 그렇게 비, 그 공정하게 하고 있구나 라고 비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자, 이거 한번 그럼 따져봅시다.
의원, 예, 의원님, 자, 답변을 한번
자, 아직 제 질문, 질문은 아닙니다. 제 질문입니다. 자, 그에 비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어떻게 수사를 하고 있습니까? 사백이십팔억 이 이야기가 나온 게요, 이천이십이 년 지난해 십일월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재명 그리고 사백이십팔억 검색을 해보면요, 이천육십사 건의 기사가 검색됩니다. 지난 서너 달 동안에 이재명 대표는 사백이십팔억을 받은 걸로 아예 그냥 기정사실화가 됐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검찰 공소장에 기소장에 한 줄도 못 쓰지 않았어요? 자, 왜 못 썼습니까? 그동안 이렇게 무슨 뭐 노후자금이다, 선거자금이다, 뭐 저수지에 넣어뒀다 이렇게 어, 북치고 꽹과리치고 하다가 정작 중요한 공소장에는 한 줄도 못 넣은 것, 이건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하나는 이재명 대표가 한 푼도 안 받았기 때문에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일 가능성. 두 번째로는 검찰이 무능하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 두 가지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질문 다 하신 건가요?
아니요.
예.
자, 이렇게 서로 어, 윤석열 대통령 가족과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현저하게 균형이 무너지게 편파적으로 수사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 특검의 필요성이 어, 주, 주장이 되고 있는 거고 이 자리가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어, 국민의힘 김기현 당대표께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서울신문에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오십억 이 곽상도 건 때문에 나온 겁니다. 특검에 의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 이 이야기를 국민의힘 김기현 당시 원내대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당대표까지 되셨으니 국민의힘 의원들이 당대표의 뜻을 받아서 추종해서 어, 이건 특검 신속하게 통과시켜줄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장관님, 예, 답변하셔요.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만, 의원님, 일단 부동산 업계의 현황에 대해서 의원님이 누구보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laughs> 김만배 누나, 누나와 김만배 누나와 그 관련해 가지고 하신 그런 그 거래는 부동산이 거래한 것이고 당시 시가에 부합하는 것이었죠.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은 여당에서도, 그러니까 야당에서도 이제 더 이상 의혹 제기 끝난 얘기로 알고 안 하시는 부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만약 진짜 이런 부분을 하기 위해 특검을 하시는 거라면 저는 좀 이해하기 어렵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받았는데 저는 몰랐습니다. 김만배 누나 조사했다고 하는데요. 검찰에서. 예.
언제 했습니까?
언제까지는 모르겠어요. 거기까지 말씀드리지만 검찰에서 조사했다. 제가 이런 메모를 전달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사실이겠고요.
그리고 그, 그 아까 말
아니, 그렇게 조사를 했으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외관상으로 이상하게
자, 장관님, 장관님 답변만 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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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 특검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로서 이재명 수사, 이재명 대표님에 대한 수사를 너무 강하게 했다는 말씀하셨는데, 그거 그렇게 본다면 국민들께서는 이게 아니 특검이라는 거는 누구를 방어하기 위한 맞불놓기 수단으로 활용돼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이게 어떤 진실 규명을 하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가 너무 강하니까 균형 맞추고 해달라 이렇게 이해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용도로 그런 용도로 특검이 활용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매번 지금 저번에도 말씀하신 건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야 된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매번 일이 있을 때마다 수사와 기소가 완벽하게 결합된 특별검사제도를 주, 주장하시는지 저는 그런 적인 논, 그런 논리적인 모순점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